쌈박한 또라이야. 도전 성공했다 아이가. 그게 바로 나다. <laughs> 아, 진짜 손발 오그라든다. 오늘 초코꼬맹님과 같이 어, 맛있는 음, 신길동 매운 짬뽕을 먹으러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많이 매워요?
많이 맵지.
죽을 만큼 매워요?
못 먹는 사람 죽지.
네. 이런.
저 계란 후라이 해야 되나요?
아, 계란 후라이를 해야 돼? 계란 후라이를 하나 봐요. 제가 가보자. 아, 김치는 적당히 조금만. 난 이거 갖고 가고. 아, 오뎅 국물도 이렇게 나오네요. 아씨, 무서운데? 아씨, 나 뭐 무서운데?
부들
미치겠는데? 어떡하지?
설거지까지 해야 된다고. 아,
설거지 하기 전에 여기서 아마 쓰러질 거예요. <laughs> 우유, 우유, 우유 사왔습니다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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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빨간 거 봐.
완전 불 불그스름하네요.
와.
<laughs>
아, 이 목이버섯이 웃고 있는 것 같아. 어, 냄새. 어, 매운 냄새 나는데 달달한 향. 어, 잠깐만. 나 잠깐 우유 좀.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먼저 먹기 해볼까요?
아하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못 맞췄지롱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! 진 사람부터, 국물부터. 아싸.
아하하.
아싸, 나이스. 먹을만해요?
네.
어, 그래요? 저는 매운 걸 좋아해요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국물부터.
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요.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. 어우 씨.
아. 아, 잠깐만. 야, 이거. 어, 이거 매운데? 아, 벌써 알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니야, 먹을만해요.
면은 먹을만 한데.
음. 아, 면은 근데 진짜 그래도 먹을만하다. 맵긴 한데, 그죠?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씨, 미치겠어, 나 진짜. 야, 이거 개오반데? 와, 미쳤다. 너무 맵다. 아, 장난 아닌데? 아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
아니 이게 속이 쓰릴 정도는 아닌데 입에서 맴돌아. 어.
왜 라면이 안 줄죠?
<laughs>
디진다 돈까스 드셔보셨어요?
네.
그거랑 이거랑 어때요?
근데 이거는 국물이 있어서 매운 것 같아.
아 잠깐, 우유 먹으니까 더 매운데?
<laughs> 너무 매워하시는데?
아 잠깐만, 야, 이거 빼. 야, 홍합 쓴데? 아 잠깐만, 이거 어지러워. 그렇다고 매운 짬뽕이 맛없는 거 아니에요. 맛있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죠? 아, 아 미치겠다. 아, 잠깐만.
아 이거 물에 씻어 먹으면 안 되나? <laughs>
야, 이거 진짜 쓴다. 왜 쓰다고 하는지 알겠다. 건더기가 쓰네요. 왜, 어, 엄청 매워서. 아, 살려주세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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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팔 잡히겠네.
신애님 정말 잘 드시네요.
저요? 아니요? 아 잠깐만, 나 이거 진짜 이거 일단 좀 쉬어야 돼. 손발이 저려.
진짜.
어, 어지러워. 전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요.
저도요. 엄마. 이거 다 못 먹으면 설거지하고 가야 된다는데? <laughs> 이거 심각한데?
아, 이 단무지 버려야겠다. 국물이 너무 많이 있었어. 근데 이게 맛이 불닭볶음면, 불닭볶음면 맛이 있어. 근데 여기 있는 그 뭐였지? 야채들. 야채도 겁나 써.
아, 아,
아, 죽겠어요.
그만 드세요.
다 먹었어요.
습관다. 아니 이제 그만 먹으라고. 이게 국물 있어. 이거 먹거나 다 이거 다 해.
토한다고요?
그럼.
확실해요?
응. 그만 먹어.
이 고추가 네 고추냐, 이 고추가 네 고추냐.
아. 면은 다 드셨어요.
아,
지랄하고 자빠졌네.
보세요. 간다. 시작. 와. 잠깐 타임. 아, 다. 아! 간다. 못 간다. 아, 잠깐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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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야, 구멍이야. 구멍에서 다 나올 것 같다. 진짜 미치겠다.
거의 실신전동네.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와, 이거 진짜. 이거 말, 아.
어르신, 구독하고 좋아요는 눌러주셔야죠.